부동산 규제 탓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신규 분양 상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 기대만큼 수익을 내지 못하는 곳도 있습니다. 지영철 기자입니다.
경기도의 한 상가 분양 설명회장, 사람들이 빼곡하게 들어찼습니다. 정부의 강력한 아파트 분양 규제와 보유세 인상설 때문에 부동산 투자 수요가 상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. 특히 신규 주거단지의 대형 상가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
지금 아파트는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상가는 안정적인 수익이 나올 것 같아서 한번 들어보려고.
올해 1분기 수도권의 상업용 부동산 거래 건수는 지난해와 비교해 36%나 늘었습니다. 하지만 상가에 투자해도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기도 합니다. 수원의 한 상가, 아파트는 입주 1년이 지났지만 상가는 여전히 분양 중, 곳곳이 공실입니다. 시흥의 이 상가도 영업을 안 하는 곳이 많습니다. 신규 고급 상가일수록 분양가가 만만치 않은 데다 상권이 형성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.
신도시 생기고 초반이니까 제대로 그 상가 형성이라든가 그게 되려고 하면 10년 이상이 가요. 워낙 비싸다 보니까 현재 계약이 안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.
때문에 상가를 구입할 때는 입지와 함께 운영사가 상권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도 중요합니다.
병원이나 유명 커피숍이 들어와야 유동인구를 가다둘 수 있고 또한 동일 업종이 들어오는 것을 일부 제한하는 것도 중요한데요. 그래야 임차인들이 영업수익을 낼 수 있고 영업수익이 잘 돼야 투자자들도 원하는 임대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
또 유동인구가 머물 만한 녹지 등의 시설이 주변에 있는지도 살펴야 합니다. KBS 뉴스 지형철입니다.